안녕하세요, 크레이지 십일입니다. 골대녀의 영향으로 많은 여성분들이 풋살에 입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성 입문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풋살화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키 줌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텐 아카데미입니다. 우선 머큐리얼 시리즈엔 슈퍼플라이와 베이퍼가 있는데 쉽게 구분하시는 법은 발목 니트가 있고 없고의 차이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퍼플라이의 갑피는 나이키 스킨 소재로 쉐브론 패턴이 적용되어 볼 컨트롤을 돕고 맨발로 축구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발목 쪽의 다이나믹 핏 카라는 발목을 잘 감싸주어 발목 지지에 안정감을 주고 잘 늘어나 착용하기가 쉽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큰 장점은 고무칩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 같습니다. 뒤꿈치 midsole에는 에어줌이 적용되어 가속 시에 추진력을 느낄 수 있고 outsole은 다이아몬드 패턴을 사용하여 접지력은 좋은 편입니다. 두 번째는 나이키 티엠포 레전드 텐 프로 티에프입니다. 나이키의 클래식 모델이고 제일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입니다. 이번 티엠포 텐으로 넘어오면서 천연가죽 대신 인조가죽인 플라이터치 프로 갑피를 사용하여 일반적인 인조가죽에 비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갑피엔 마이크로 도트를 넣어 드리블이나 패스에 도움을 주고 에이씨씨 기술을 적용해 비가 오는 날이나 좋지 않은 환경에도 좋은 그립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일체형 니트텅은 신축성이 좋아 착용할 때 전혀 불편하지 않고 힐 카운터 높이를 낮춰 복숭아뼈 부분이 거슬리지 않습니다. 착화감은 신었을 때 쿠션감이 좋고 접지력이 좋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족부 쪽이 좁아 발에 안 맞을 수도 있으니 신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이키의 풋살화 등급은 프로, 아카데미, 클럽 등급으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아카데미 등급은 가성비가 좋고 편안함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고 조금 더 기능적으로 좋은 걸 선호하시면 프로 등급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미즈노 모렐리아 살라 프로 티에프입니다. 미즈노는 아시안 핏에 맞춰 발볼이 넓게 나와 편한 착화감 때문에 많이 구매하는 브랜드입니다. 미즈노의 프로 등급은 인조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 인조가죽의 장점은 천연가죽에 비해 내구성이 좋고 가벼우며 관리하기가 편하다는 점입니다. 앞코에는 스웨이드를 덧대어서 잘 벌어지지 않게 하였고 outsole은 원형 형태로 제작되어 접지력이 좋아졌습니다. 미즈노의 재팬 등급이 제일 상위 등급이지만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프로 등급을 사용해보고 좀 더 기능적인 면을 경험해보시고 싶다 하시면 재팬 등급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번외로 문디알 제품을 추천드리는데 아디다스의 클래식 디자인, 넓은 발볼과 천연 가죽의 기능에 비해 저렴한 가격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이지만 고수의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